이제 바울 사도가 성도들에게 요청한 기도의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내게 말씀을 주사. 여러분, 강론자에게 가장 큰 복이 뭔지 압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해 주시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없으면 강론이 제대로 준비될 수가 없는 거죠. 자, 바울이 목회자를 위한 기도의 첫 번째 제목을 이렇게 말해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도록 기도를 요청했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목회자, 강론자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정말 부어주시는 감동이 있을 때 이 강론의 사역은요, 너무나도 행복한 것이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강론이 되는 거죠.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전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거죠. 1561년 개혁교회라는 종교개혁을 일으킨 교회 가운데 특별히 칼빈주의 교회를 말합니다. 개혁교회가 작성한 벨기에 신앙 고백서는 참교회와 거짓교회를 잘 구분했어요. 참교회의 표징은 다음과 같다. 첫 번째가 순수한 복음이 전파되고 말씀이 제대로 전파되는 게 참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여러분들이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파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이것이 목회자를 위한 기도 가운데 매우 중요한 기도죠. 그 다음 두 번째, 그리스도가 제정하신 성례가 시행되며, 세 번째, 권징을 실시하며, 권징이 뭐냐면 죄를 징계하는 걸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에 따라 진행되며, 말씀이 또 강조돼요. 앞에 순수한 복음의 전파와 더불어 말씀에 어긋나는 것은 거부하고, 또 말씀이 나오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유일한 머리로. 여러분, 이것이 벨기에 신앙 고백서입니다. 자, 여기서 보는 바와 같이 목회자들이 바른 말씀을 선포한다는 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것이 참 교회의 표지, 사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모든 목회자들이 강단에 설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성도들을 살리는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 어떤 말씀일까요? 성도들이 이 땅에 살아갈 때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만물이 통일될 수 있도록, 통치받도록 하는 삶을 살라는 말씀이죠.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성도들이 이 땅에 사는 이유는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만물을 충만케 하기 위해 산다는 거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요? 성도는 내 오늘의 삶에 그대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리스도에게까지 성장해가는 성장과 성숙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성도가 가정에서 아내를 사랑하고 그리고 아내를 위하여 자신을 주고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기 때문에 복종하는 이런 가정을 이루는 거죠. 이것을 선포하는 거죠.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할 뿐 아니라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선포해야 되죠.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직장 생활을 생계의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리로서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해야 되며 이 직장 생활할 때 윗사람을 존경하며 일해야 되는 거죠. 눈가림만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해야 되는 거죠. 이 말씀을 선포해야 된다는 거죠. 동시에 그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내가 윗사람이라고 해서 아랫사람을 함부로 위협하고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나보다 더 높으신 상전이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다는 이런 신앙 고백으로 살 수 있도록 이 말씀이 선포되다. 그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우리는 죽는 날까지 끊임없이 영적 공격을 받고 있으며 악한 영의 공격을 분별하며 에베소서가 말하고 있는 삶을 살도록 우리 성도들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이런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여러분은 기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 강단에 서는 강론자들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주님이 꿈꾸신 그 교회가 되며 우리 모두가 함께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하도록 기도 요청했습니다. 복음의 비밀, 복음을 전해야 돼요. 복음을. 그 다음에 담대히. 왜 담대히예요? 인간이 연약하니까. 연약하니까 두려움과 그리고 낙심의 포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 당당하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다는 거죠. 복음을 전하게 해주시되 담대하게 전하게 해주십시오. 복음의 비밀은, 비밀이라는 단어가 헬라어의 키워드라고 말씀드렸죠. 핵심 단어예요. 세 가지예요. 뭡니까? 첫 번째 뭡니까?
성육신. 하나님이 인간이 될 줄 사람들 몰랐어요. 두 번째가 뭡니까? 십자가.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 위에 죽어주신 거. 세 번째가 뭡니까? 이방인의 구원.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구원받는다고 착각했죠. 이 세 가지가 비밀이에요. 근데 이것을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죠. 자, 여러분, 복음의 정의는 고린도전서 15장 1절로 4절입니다. 내가 이 복음을 너에게 알게 한다. 1절이에요. 그 다음에 3절에 보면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이게 복음의 첫 번째 내용이에요. 십자가죠. 두 번째 4절입니다. 성경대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부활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이에요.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모든 죄가 용서받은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부활이에요. 부활. 부활로서 로마서 1장에 보니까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이 입증되셨어요. 다들 죽고 끝나잖아요. 근데 살아나신 거 보니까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면 죄 없는 분이고 그분이 죽으셨다는 것은 완전 속죄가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부활을 약속했기 때문에 이 부활이 복음이 되는 거죠. 복음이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는 뜻입니다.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승리의 소식입니다. 이 복음이라는 단어는 원래 그리스 문화 속에 사용될 때는 전쟁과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이 벌어진다는 것은 이건 운명이 갈려지는 순간인 거예요. 내가 자유민으로 계속 살 것인가 아니면 노예로 살거나 죽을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 마라톤 평야 전투에서 페르시아를 이겼을 때 아테네 도심까지 달려왔던 병사가 있죠. 이 병사 이름이 파이디피데스입니다. 약 42km를 달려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가 외쳤던 메시지는 이거 단 하나예요. Joy to you, we've won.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 병사는 얼마나 기뻤을까요? 나도 살고 우리 국민도 다 살게 되었구나. 이 기쁜 소식 알려줘야지. 얼마나 기쁘면 42km를 논스톱으로 달려왔겠어요. 논스톱으로. 그리고 역사의 기록에 따르면 그는 여기서 죽습니다. 복음은 국가적 기쁜 소식입니다. 이제는 죽지 않고 살 길이 열렸다는 거죠. 이 단어를 신약 성경의 기록자들이 예수님 사건에다 끌어쓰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정의하는 한 단어를 사용할 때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전쟁에서의 승리의 소식, 노예와 포로의 그 비참한 운명에서 자유케 되었다는 소식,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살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하는 말로 이 유앙겔리온을 사용한 것이죠. 왜 그렇겠어요? 우리가 마귀의 포로 되었다가 예수님 십자가 부활로 자유케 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음을 극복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뜻이기 때문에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를 십자가와 부활을 설명하는 하나의 단어로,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신 구원을 설명하는 하나의 단어로 사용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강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힘써 전하는, 그대로 전하는 강단, 복음의 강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 복음만이 사람의 죄를 속죄하기 때문에 전해야 됩니다. 이 복음만이 하나님의 자녀되게 만들기 때문에 전해야 됩니다. 이 복음만이 천국 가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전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도 이 복음만이 천국을 경험하게 하기 때문에 전해야 됩니다. 이 복음만이 부활의 복을 주시기 때문에 전해야 됩니다. 이 복음만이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을 통일케 하기 때문에 전해야 됩니다. 이 복음만이 만물을 충만케 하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반델베르트 박사가 그가 편집한 칼빈의 설교집 서문에 이런 얘기를 썼대요. 설교 없이는 구원 없다. 굉장한 말이죠, 사실은요. 설교 없이는 구원 없다. 그만큼 강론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목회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드러내는 강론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목회자를 위한 기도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위해 성도들의 도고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이 성도들에게 요청했던 도고의 내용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 하나님이 목회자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시도록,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도와달라. 두 번째로는 복음을 전하도록 도와달라. 복음의 비밀을 잘 드러낼 수 있도록. 성육신, 십자가, 부활, 이방인의 구원, 이 비밀이죠. 근데 담대히 알리도록 기도를 요청했던 것이죠. 우리 교회 저를 포함한 모든 목회자들의 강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면서 우리 교회가 주님이 꿈꾸신 그 교회, 그 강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